수성구의회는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결산심사에 관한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수성구의회 도시보건위원회는 수성구 재난안전대책본부 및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하고 의회에서도 적극 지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수성구 체육회장 취임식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수성구의회 소식을 알려드리는 수성구 의정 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수성구의회는 2월 7일 의회 2층 회의실에서 전체 의원을 대상으로 결산심사에 관한 특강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특강은 당초 2월 5일부터 7일까지 예정됐던 상반기 국내 연수 기간 중 개최될 계획이었으나 코로나19 감염 예방 차원에서 국내 연수를 취소하고 자체 교육으로 진행한 것입니다. 특강은 실무 경험이 풍부한 김용석 서울시 의회 의원을 초청해 결산심사 제대로 하기라는 주제로 결산심사 기본 이론과 결산심사 핵심 포인트, 다시 보는 수성구 결산서 등 결산심사 전반에 대해 실제 수성구의 사례를 들어가며 맞춤형 교육으로 진행됐습니다. 김인섭 의장은 결산심사는 소중한 세금이 예산대로 잘 집행됐는지 확인하는 중요한 과정인 만큼 전문성을 가져야 한다면서 이번 교육이 결산심사에 대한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수성구의회 도시보건위원회는 2월 7일 수성구 재난안전대책본부 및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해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하고 의회에서도 적극 지원할 것을 약속했습니다. 수성구의회 도시보건위원회 홍경임 위원장을 비롯한 위원들은 코로나19의 지역 내 확산 방지를 위해 일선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하고 신속하고 철저한 대응으로 하루빨리 종식시킬 수 있게 더욱 힘써주길 당부했으며 의회에서도 필요한 예산 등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했습니다. 또한 우선순위를 정해 수성못, 전통시장, 먹거리타운 등 다중이용시설과 경로당, 공중화장실 등 취약지역 및 사회 집단시설에 특별 방역을 실시해 줄 것을 건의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수성구 체육회장 취임식을 비롯한 관내 주요 행사에 참석해 관계자들을 격려했습니다. 수성구의회는 2월 1일 구청 대강당에서 열린 수성구 체육회장 취임식에 참석해 축하하고 수성구의 체육 발전을 위해 힘써주실 것을 당부했습니다. 2월 17일에는 구청 2층 회의실에서 열린 제1회 수성빛예술제 평가보고회에 참석해 지역경제 파급 효과와 주요 성과 및 발전 방향에 대해 다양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수성구청이 지난 12월 20일부터 1월 12일까지 수성못 일대에서 개최한 주민주도형 축제인 수성빛예술제는 사람, 자연, 빛을 주제로 시민들이 직접 제작한 작품을 전시함으로써 수성구만의 차별화된 겨울축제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상으로 수성구 의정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